와! 비켜! 비켜! 그거 아니, 그거 아니. 이거 근데 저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이야?
어.
맛있게 만들어주세요.
해도 돼?
아니?
해도 돼? 해도 돼? 해도 돼? 해도 돼?
지지. 지지.
카카오 말한 거야.
지지.
카카오 말았어.
지지. 지지. 지지.
누가, 누구 할 거야?
지지.
누가 안 움직여, 안 움직이게 할 거야. 껍질, 껍질로 안 움직이게 할 거야. 안, 아, 움직이잖아, 뭐. 내가 테이프 붙였는데. 또 붙여야 되겠다. 내 대본은 어딨지? 내 대본은 어디? 엄마, 이안이 테이프 없다고 이안이가 말해.
이안아 뭐 먹어? 그 뭐야? 만두예요, 만두. 만두 해봐.
이거 아니야.
응?
이거 아니야.
이건 아니야?
응.
공룡들한테 이안아 자동차 소개시켜줄래?
어.
자동차 친구들 소개시켜줄래? 어, 공룡한테 먹여줘?
어.
어, 오, 나는 티라노사우루스야. 으하하하.
히히.
티라노사우루스 만두 맛있대?
어.
어우, 정말 맛있다. 꼬꼬꼬꼬꼬꼬꼬. <laughs> 만두 맛있어요, 티라노사우루스. 음, 음, 냠냠냠냠. 만두 먹는 티라노사우루스네. 우와, 이안이 공룡이에요?
응.
우와, 공룡하고 만두를 나눠 먹고 있어?
응.
맛있어?
응.
티라노사우루스 만두야?
응.
<laughs> 쿵쿵. 티라노사우루스 렉스, 너 최고 사냥꾼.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사냥을 시작해볼까?
콩나비시도도
공룡 에이비씨, 공룡 에이비씨, 공룡 에이비씨.
미미.
응?
음,
킁킁 아주 오래전 옛날, 킁킁 지구는 공룡들 세상. 큰 공룡, 작은 공룡, 빠르고 느린 공룡. 우, 지구는 공룡들 세상. 땅 위엔 공룡들이 뛰어다니고 바다에는 어룡, 하늘엔 익룡. 아, 만두 먹는 티라노다. 그것이 바로 공룡시대. 공룡시대로 떠나자.
보는다.
공룡이다. 으아. 아, 뽀로로 살려. 아, 무섭다. 공룡 아저씨 절 잡아먹지 마세요.
그는 그러다도
오, 음.
우와.
으아. 어, 브라키오사우루스 잡아먹자.
저,
으아. 이안아, 티라노가 브라키오 맛있대?
응.
으아. 너무 잔인하다.
네.
으아.
그는 포도 먹자.
얌얌얌.
그거?
<laughs> 아.
네. 손을 감고,
짱구도 먹이려고?
응. 냠냠.
짱구 만두 맛있대?
응. 떨어도.
뽀로로도 만두 먹이게?
냠냠냠냠. 맛있다.
맛있대?
응.
엉. 엉. 오, 자동차가 많이 있나요?
이것도.
그 자동차는 뭔가요?
이것도.
슝, 버스예요.
응.